안녕하십니까. 사춘대 삼 학년 호르헤입니다. 저희 팀은 아라비아 바다, 베트남 동해, 필리핀 바다, 그리고 페루 바다의 해양 환경 특성을 연구하고 분석하여 해군 무기체계에 어떤 영향을, 영향을 주던, 주는지, 이 특성들을 이용하여 어떻게 무기체계를 운영하는지 연구했습니다. 페루 남동 태평양. 페루 해안에서 이 지역은 모래, 모래사장, 바위 해변 및 바위가 많은 해안선으로 대표됩니다. 그리고 페루의 열대 바다에서 가장 대표적인 해양 생태계는 산호초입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페루 해변에서 상륙작전이 제한됩니다. 그리고 해안 구역은 대륙붕의 한도를 따라 위치한 구역입니다. 이것은 수천 미터에 이릅니다. 이 구역에는 가파른 경사면에 잠수정, 협곡, 계곡 또는 구멍이 있으며 육지 표면 협곡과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이용하여 잠수함 협곡에 잠수함을 숨기고 저, 저, 적에게 기습을 공격하는 데 용이합니다. 아라비아 바다. 아라비아 바다는 인도양 근처에 위치해 있고 염도, 습도가 높은 바다이고 기상 특성이 불안정함으로 인해 허리케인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해군 무기의 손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군 항공기에 단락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특히 이, 저, 이 지역에서는 화산이 자주 발생하여 지진 및 쓰나미 생기게 되기 때문에 해군 함정에 많은 손실을 입히고 해군 작전 활동이 많이 제한됩니다. 베트남 바다. 베트남 동해는 복잡한 지형을 가지고 평균, 평균 깊이는 천백사십 미터 이릅니다. 이러한, 이러한 수심 특성을 이용하여 이 여명 구역에 잠수함이 위치하고 있을 경우에는 탐지가 어렵기 때문에 음영 구역 내 위치하는 회피 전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심이 깊은 베트남 바다에서 깊은 심도로 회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잠수함은 대잠 잠, 항공기나 수상함보다 속력이 느리기 때문에 피탐이 된다면 대잠 전력으로부터 벗어나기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잠수함은 깊은 곳으로 자, 잠항하여 대잠 전력과의 거리를 멀어지도록 하는데, 거리가 이격될수록 음파의 전달 손실이 커지고 대잠 전력 소나에서 반사하는 음파는 수심이 깊어질수록 굴절률이 커지기 때문에 잠수함을 탐지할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마지막으로 필리핀해. 모래인 필리핀해의 바닥 구성은 가시성을 크게 감소시키고 전송 손실과 바닥 산란을 증가시켜 소나 성능의 정확한 예측을 더욱 저하시킵니다. 서태평양에는 넓은 대륙 경사와 많은 섬이 있습니다. 얕은 수심 측정은 비음향 시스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지각에 자기 이상이 존재하면 일반적으로 얕은 물에서 자기 이상 감지 엠에이디 센서 시스템의 소음 수준이 훨씬 높아집니다. 일반적으로 해안에서 멀리 떨어진 산호초와 매우 얕은 물은 기존의 상륙 공격에 대한 방어를 선호합니다. 얕은 물, 얕은 물은 주요 지상 전투원의 고용을 제한하고 심지어 폐쇄할 수 있습니다. 매우 얕은 수역을 통과할 때는 대형 수상 선박의 속도를 상당히 줄여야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